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과정은 컴퓨터활용능력 2급 자격증과 ITQ라는 자격증을 준비하는 반이에요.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활용능력 2급 시험은요, 상공회의소 자격평가사업단이라고 검색하시거나 코참패스 어플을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시험은 상시 시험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주어진 일정을 보시고 그 적합한 날짜 여러분이 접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시험 과목은 필기와 실기로 이루어져 있고요. 필기는 컴퓨터 일반, 엑셀을 얘기합니다. 스프레드시트 일반 각각 20문제씩 20문제씩 총 40문제고요. 시간은 40분. 자, 평균 60점 이상인데요. 여기는 과락 40점이 있어요. 그래서 과목당 8문제 이상 맞추시고 전체 40문제 중에서 24문제 이상 맞추시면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필기 유효기간은 2년이고요. 2년 내에는 여러 번 응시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필기 합격하셨다면 실기에 접수하실 수 있고요. 실기는 엑셀 작업입니다. 40분이고요. 70점 이상이에요. 엑셀 버전은 2016 버전을 쓰고 있습니다. 자, 다음 화면은 상공회의소 사이트 화면이고요. 여러분이 그 시험 종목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면 종목 소개, 저희는 개별 접수라는 걸로 들어가서 일단 시험 일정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는 회원가입 로그인하셔서 정식으로 접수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은 대략 날짜가 어떻게 남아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개별 접수 누르시면 시험장 확인, 그리고 상시 검정, 종목과 등급 시험장 확인을 선택하시고 나면 조회하셨을 때 이게 일정이 나와요. 그래서 그 일정을 보시고 여러분이 적합한 날짜를 접수하시면 되는데 4일 후부터 날짜가 보이니까 미리미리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ITQ이고요. 자, 시험은 ITQ 정보기술 자격 한국생산성 본부에서 주최를 하고 있는데요. 이 시험의 장점은 필기 시험이 없다는 점. 자, 아래 나와 있는 이 표는 과목이 총 5개예요. 5개고 저희는 이렇게 3개를 준비할 겁니다. 3개를 하루에 같은 날에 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하나씩 하나씩 따로 칠 수도 있는데 보통 시험이 한 달에 한 번 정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어떤 일정이나 이 공부량을 보시고 시험이 최대 3과목까지 가능할지 아니면 나눠서 칠지는 그때 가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아래 한글 기준은 한글 네오라고 있고요. 2020이 있는데 둘 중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버전을 선택하십니다. 저희 학원에서는 한글 네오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엑셀과 파워포인트가 있는데 오피스 2016 버전입니다. 과목별로 60분 동안 응시할 수 있고요. 여기는 합격 불합격이라는 개념보다는 전체 500점 만점으로 등급으로 되어져 있고 여러분은 A 등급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다음 그림은 ITQ라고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KPC 자격이 나오는데요. 시험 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일정 누르면 1년치 날짜가 쭉 나오니까 여러분 미리 한 달 전쯤에 접수 가능하세요. 시험 일정 보시고 접수 일정 보시고 접수해 주시고, 여기 ITQ 만약에 기출문제 등을 보고 싶으면 자료실 통해서 볼 수 있고 여기에도 회원가입 로그인 화면이 있습니다. 저희는 온라인 강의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필기 수업은 여러분이 필수입니다. 엘리트 컴퓨터 학원 사이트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 필기 수업 진행하셔야 되고요. 실기 수업 온라인 강의는 유튜브 채널로 드리는데 이거는 선택이에요. 필수는 아니에요. 필기는 필수, 실기는 여러분이 필요한 경우에는 한번 온라인 강의를 보실 수 있습니다. 수업 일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과목이 많다 보니까 이게 총 우리는 6째 주까지 있고요. 첫째 주는 아래 한글, 2, 3, 4주 거의 한 달 가까이는 엑셀 작업입니다. 그리고 파워포인트 마지막에 전체 기출문제로 정리하는 이렇게 알차게 준비했어요. 자, 다음 화면은 컴활 필기 시험 문제고요. 전자문제지 CBT라고 검색해서 과목을 선택하시고 오시면 정기시험 기준 날짜로 여러분이 한번 시험에 쳐볼 수가 있는데, 시험도 시험이지만 실제로 상공회의소 화면과 가장 흡사합니다. 문제가 있고요. 오른쪽에 OMR 답판. 그래서 여러분은 문제 보시고 여기 OMR 답판에 체크하면서 진행하는 형식입니다. 다음은 컴활 실기고요. 상공회의소 예제에서 받아왔습니다. 40분이고 주어진 시트 누르셔가지고 작업해주는 내용이에요. 다음은 ITQ입니다. 저희는 총 3과목을 준비한다고 했죠. 그래서 아래 한글 60분이고 아래 한글 같은 이제 ITQ는 문제 파일을 받아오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타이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혹시 타자 실력이 조금 부족하신 분은 특히 영어 연습을 좀 미리미리 해주셔야 되고요. 이런 기능에 관한 거는 저랑 수업 시간에 할 겁니다. 그래서 전체 이렇게 세 장의 내용을 작성하시는 내용이에요.
파워포인트고요. 각 60분. 여기는 슬라이드라는 개념인데 총 6개의 슬라이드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것도 기능을 하시는데 도형이 많아요. 보면은 기능 잘 사용하셔서 완성을 하고, 다음은 마지막으로 엑셀, ITQ도 엑셀이 있어요. 그래서 작업해주는 시제 입력하고 표도 만들고, 그 다음 이걸 가지고 1작업에 썼던 작업으로 분석하고 차트 만들고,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저희가 컴활 2급과 ITQ를 함께 준비한 반이에요. 여러분의 수업을 잘 따라오셔가지고 모두 다 모든 과목이 다 합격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